엄마가 일찍 못해. 여기에서 지금 여기 뭐 좌석 같은 건 없잖아. 들어가서 우리끼리 만드는
그런 거 같아. 도쿄. 어? 아, 로비가 이 층이래.
칠십팔 번?
몇 번 쓸까?
좀 더 넓은 데 없어?
저쪽으로 가볼까?
삼십이 번 어떤 거?
그래.
일단 보고만 할래. 아, 아파.
괜찮아?
아하, 아파.
<laughs> 괜찮아? 약간 한국의 가로수길 같다. 그치?
아무리 봐봐. 그랬죠?
그래? 다 먹을 수 있을까?
몰라. 뭐 할 거 있어?
나는 없어. 티켓. 가장. Thank you.
음,
아, 귀엽다. 한국어로. Thank you. 우리의 추억을 만드는 거라고. Hello.
몰라.
우리의 추억을 만들어달라고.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음, 나온 다음에 이렇게 보는 게 낫잖아.
그러려고. 그리고 나오는 거 또 동영상도 찍고 싶단 말이야.
어, 신기하다, 저거 봐. 저런 거 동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가 찍어줄 거야?
더 이상 뭐 찍을 게 없는데?
In garlic.
예.
Garlic Non spicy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の始まりから全然もう違う曲になっているという、すごいな。
いただきます。
こちらはにねんじゅっかげつぶりとなる待望のニューアルバムキックスから、えー先行配信されていた曲で、えーアルバムではいっきょくめに収録されています。で、アルバムのリリースツアーも昨日からスタートしていまして、えー昨日は札幌、今夜は函館、えー東京公演はファイナルのじゅうがつにじゅうしちにち、
음.
뭐,
えー全 国新宿となっています。
무슨 맛인가 궁금해서.
初登場きゅうじゅうよんい中 村恵美、火をつ け
거짓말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ろ。
맵다. 내 거 매워.
こちら、
야, 너 모시락 잘했다. 나 소 시킬걸. <laughs> 나 너무 많아. 구입해서 아, 아키하바라.
아야.
A K 아키하바라 저기 백팔십. 어른 두 명.
음,
한 명 한 명 해야 되나 봐. 어? <laughs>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? <laughs>
작아.
나는?
같은 선상에 서야 될 거 아니야. 찍을 거면은.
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
저기요, 같은 선상에 서줘야죠.
저기요. 저기 가보자. 아키바?
어디? 뭔가, 어, 뭔가 저기 커피숍 있을 것 같아.
저기 쭉. 뭐? 그치? 나 커피 마셔야 되겠어.
어.
어떻게 자리가 없을 수가 있어?
シート番号にひゃくはちじゅうにばんのお客様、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Is this for nine five six or no?
きゅうごろくのにはちに.
둘, 셋, 짠!
이쪽도 되게 예쁜데? 아, 야, 얘네 뭐야? 얘, 얘 너무 귀여워. 너 알아?
장인의 플레이.
너무 귀엽다. 찍어봐. 뭐 나와?
뭔 설명문.
야, 나 일본어 못 읽어서 안 되겠다. 코난, 코난. 여기. 대박 귀여워. 짱구 진짜 너무 좋아해서 너무 귀엽다, 얘네는. 짱 귀여워, 이것 봐. 이런 거 우리 그때 사는 거였나? 뭐였지?
어? 먹고자 필요한 거 아니야?
어?
먹고자 필요한 거 아니야?
아무거나 괜찮아. 그냥 아무거나 하고 싶어.
눌러?
네 맘대로 해.
될 것 같아?
어. 안 될 것 같은데.
잡힐 수 있을 것 같아?
어, 어, 몰라. 느낌은 그래. 푸딩 사. 너 푸딩 먹고 싶다며. 응. 내가 늘어?